네, 안녕하세요. 음, 자, 우리 어, 기본 강의 오늘은 보정부터 나갈 거고요. 물론 이제 데일리 테스트 하고 보정 나가겠습니다. 음, 상표법 기본 강의고요. 어, 특허법 Daily Test 십 회입니다. 자료 못 받으신 분 없으시죠? 보겠습니다. 아래의 경우 심사관이 청구항 일의 진보성을 긍정하면서 청구항 이의 진보성을 부정할 수 있는가? 청구항 일이 A, B, C를 포함하는 물건인데 청구항 이가 여기에 D를 더 포함하는 물건이래요. A, B, C 이게 청구항 일, 응? 청구항 일. 청구항 이는 A, B, C, D. 심사관이 판단했을 때 진보성 인정한대요. 부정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죠. 할 수 없는 거지. 그래서 얘도 당연히 진보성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이게 독립항과 종속항의 관계죠. 우리가 이제 특허 기본 강의 시간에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종속항의 어떤 실익이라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그걸 이제 두 가지 컨셉으로 나눠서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로는 심사 단계에서 실익, 두 번째가 등록 후 권리 단계에서 실익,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심사 단계에서 실익이 뭐가 있었지? 방금 보신 것처럼 신규성, 진보성 판단할 때 독립항만 판단해서 인정되면 종속항은 다 자연스럽게 인정되는 거야. 그래서 신규성이나 진보성 판단할 때 그러하죠. 왜 그럴까요? 다기재 협범의 원칙이죠. 다기재 협범의 원칙 때문에 그러합니다. 어, 우리 강의실에 연예인 닮은 사람이 두 명 있네. 저번에 이제 피오 말씀드렸던 거고, <laughs> 지금 보니까 그분 닮았다. 들어봤죠? 내 얘기 안 해도. 근데 저 물어볼 때도 연예인 하니까 바로 말해주더라고. <laughs> 들어봤죠? 안 들어봤어? <laughs> 나중에 <laughs> 아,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건망증인가 봐. 응. 아이돌인데 배우도 하고, 그 황광이라는, 아 맞아 맞아. 들어봤죠? 거봐. 근데 들어봤어. <laughs> 내가 먼저 피오라고 얘기한 적 없고 내가 먼저 임시완이라고 얘기한 적 없는데 다 들어봤잖아. 뭔가 어디서 익숙하더라. 어, 오늘은 특히 그러네. 아무튼 신규성, 진보성 이거 판단할 때 독립항만 만족하면 다 만족하는 거고, 또 뭐 있을까요?
사십오 조 일발명 일출원주의 판단할 때 독립항만 단일성 만족하면 종속항 다 단일성 만족하고 그거 있었죠. 또 뭐 있나? 어, 뭐 이거 등록 가능성 판단할 땐 이렇고 하나 더 있지. 권리와의 요거? 이렇게 좀 한 다음에 청구항 일 안 될 것 같으면 이라도 등록받기 위해서 권리와의 단계적 시도. 등록 후에는 어떤 내용, 내용이 있을까요? 등록 후에는. 등록 후에 우리 독립항이랑 종속항 비교해 봤을 때 권리범위 뭐가 세지? 독립항이 세단 말이야. 권리범위 측면에서 독립항 등록받으면 종속항 실익이 없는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실익이 있죠. 왜? 종속항에 대해서 제삼자가 제삼자가 권리화 해버리면 구십팔 조 이용관계, 백삼십팔 조 강제실시권, 백팔십삼 조 법정실시권으로 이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실익이 있고, 또 뭐 있을까요? 뭐 무효심판 같은 거 청구돼서 복습 잘했네. <laughs> 다 기억이 나? 그리고 무효심판 같은 거 청구 당하면 어, 청구항 일이 무효가 돼도 청구항 이는 살아있을 수 있잖아. 따라서 특허권 유지 측면에서 실익이 있죠. 이게 일부 무효의 법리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래. 또, 또 뭐 있을까요? 네, 정정. 정정할 때 이거 역시 예측 가능성. 이런 실익이 있죠. 오늘 문제는 여기, 여기 문제였단 말이에요. 여기 문제. 신규성 진보성 판단할 때 독립항만 갖고 판단하면 나머지도 인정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오늘 문제 양가로 일 번 이걸 물어보려고 한 건 아니었어. 양가로 이 번을 물어보려고 한 거였어. 양가로 이 번. 일 번은 당연히 알아야 되고 일 번과 이 번을 구별할 수 있습니까? 라는 취지입니다. 이 번 보죠. 청구항 일 볼게요. A를 제조하는 일 단계, A의 상부에 B를 결합하는 이 단계 및 상기 A의 하부에 C를 결합하는 삼 단계를 포함하는 물건 X의 제조 방법에서 제법 발명입니다. 청구항 이는 A를 제조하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포함하는 물건 X를 제조하는 방법으로 만들어진 물건 X. 이게 뭐죠? 피브이피 청구항이죠. 피브이피 청구항. Product by process죠. 음. 청구항 일이 프로세스가 나왔어. 그렇죠? 그리고 청구항 이가 Product by process 나왔어요. 심사관이 이거 진보성 인정하겠대요. 이거 인정할 수 있, 부정할 수 있을까요? 라는 거. 이건 일단 독립한 종속항의 개념은 아니에요. 둘 다 독립항이야. 얘는 물건 발명이고 얘는 방법 발명. 아, 얘는 방법 발명이고 얘는 물건 발명. 이죠. 그리고 요 product by process라는 부분이 진보성이 인정되는 상황이잖아. 그럼 너도 인정될까 이거예요. 그럴까요? 아니지. 왜? 프로세스라는 건 이 물건 발명의 어떤 구성을 음, 특정하는 데 있어서 청구 범위 자체를 한정하는 게 아니라 프로세스를 포함한 모든 기재에 의해서 특정되는 물건으로 파악해서 그 물건의 구조를 판단해야 되는 거죠. 따라서 얘가 진보성이 인정된다 해서 얘까지 인정되는 건 아니다라는 겁니다. 다르죠? 앞에 있는 거랑. 구별하셔야 되고, 이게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례인데요. <clears throat> 기존에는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그러니까 이 판례가 나오기 전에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우리 생명공학 분야라든가 화학 분야 같은 경우에는 원래 물건 발명은 구성이나 어떤 구성으로 발명을 특정을 해야 돼요. 구성, 구조 이런 걸로. 근데 화학 분야 같은 경우에는 제법으로 특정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종종 있단 말이에요. 어. 기존 종래 판례는 product by process 피비 청구항을 어쩔 수 없이 구조나 방법으로, 구조나 구성으로 특정하기 곤란하니까 어쩔 수 없이 제법으로 특정한 경우에만 신규성, 진보성 판단할 때 제법을 고려해서 어, 심사 대상을 특정했습니다. 반대로 제법으로 특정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아니라면 제법 고려하지 않고 물건만 봐서 판단했던 거야. 최근 판례가 나와서 야 너네 다 틀렸다. 다 틀렸고 우리 특허법은 이 조 삼 호에서 물건 발명, 방법 발명, 제법 발명으로 이 조 삼 호가 구분하고 있다. 가목, 나목, 다목. 그죠? 아무리 프로, 그 청구항의 제조 방법이 기재되어 있어도 여튼 피비피 청구항은 물건 발명이다. 그렇기 때문에 제조 방법을 기재를 모두 포함해서, 모두 포함해서 특정된 물건을 갖고 파악해야 된다. 따라서 얘가 진보성 인정된다 해서 인정된다 볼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심은, 원심은, 이 사건 원심은 청구항일이 진보성 인정되고 그 진보성 인정되는 부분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그대로 진보성 인정해버렸어. 대법원 가서 야, 이게 잘못이다 라고 했던 판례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 요 판례에 대해서 음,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저게 저 판례가 대체 무슨 의미인지, 어, 제조 방법이 진보성 인정된다 해서 피피피 청구안까지 인정되는 거 아니다. 그 결론에 도달했던 사건입니다. 십 회 여기까지 보고요. 이제 기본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clears throat>